흠, 오늘은 뭐 할까?
어, 마리오네.
또 코터스냐? 지겹다, 지겨워.
오늘은 세 번째 과제를 줄 거다.
그래서 이번엔 또 무슨 고생을 하게 할 거야?
오늘은 생각보다 간단해. 공장에서 딸기인형을 가져오면 돼.
오, 정말 쉽잖아.
크크크, 멍청한 녀석. 사실 그 공장은 캐릭터 쓰레기장으로 가는 구멍이 있다고. 거기에서 살아 돌아올 가능성은 전혀 없다. 왜냐고? 그 공장의 주인이 매우 난폭하기 때문이지.
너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
아무튼 나중에 슈퍼버섯 축제가 열리는 날에 축제장으로 와. 내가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
도대체 무슨 속셈인 거지?
마리오님 무슨 일이세요?
키노피오, 코터스가 날 죽이려고 해.
뭐라고요? 마리오님을 죽게 내버려둘 순 없죠.
그래, 맞아.
근데 죽으면 그거대로 재밌을 듯? 마리오 결국 코터스에게 패배하고 사망하다.
버섯펀치.